이거 한번 읽어봐 너. 그래, 낭독을 한번 시키는 거예요. 그래, 시간을 채. 몇 분 걸렸는데 이거 곱하기 육만 장 너 어떻게 읽었어?
근데 감사원 위원들이 받은 자료 보니까 이거 판단이 불가능한 자료를 줬다는 거 아니에요.
뭐 쿠션 먹인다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내가 내 사건 판사를 만나가지고 술 먹이고 이런 말이 안 돼요. 건너서 야, 너 그 판사랑 친하지? 한잔해.
음.
한잔하면서 얘기 좀 해줘. 근데 그거를 모르겠으니까 공수처 수사를 기다려서 판단할게요.
사법부가 지귀연 뒤에 숨어버린 거예요. 우리도 만약에 판결하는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되면 나도 비슷한 처지가 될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럼 휴대전화를 압수수색해가지고 무슨 연락을 주고받는지부터 털어야 돼요. 근데 공수처가 지귀연 핸드폰 뭐 압수수색하고 이런 얘기 들은 적 있으세요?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법원을 압박한다고 하는데 사법개혁 뉴스 한번 찾아보십시오. 몇십 년 동안 진행된 음. 내용입니다.
오늘 조희대 청문회가 열리는 날인데 조희대 출석 안 했죠. 지귀연도 안 나오고 다른 법관들도 안 나오고 결국은 이제 국정감사에서 한번 이렇게 다뤄봐야 될 텐데 조희대 청문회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대법원장님, 청문회 불출석 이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국감에도 부른다는데 불응하실 계획?
일단 오늘까지 그 어, 의견서만 제출하신 어, 그 대법원장 이하 네, 증인들께서는 어, 사실은 청문회 자체를 인정할 수 없다라는 식이죠. 그러나 어, 국회법에 따라서 어, 당연히 청문회 출석 의무는 여전히 있습니다. 그 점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네, 그 잠시만요.
고발 여부는 어느 정도로 이상입니다.
지금 아까 저 기자가 국감에도 부른다는데 출석하실 겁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저 질문은 좀 이상한데요. 국감은 국정감사를 받는 것이니까 대법원에 대한 국정감사할 때 대법원장이 있는 거 아니에요?
피감기관이죠. 예.
피감기관인데 뭐 부르고 말고 <laughs> 당연히 반사,
예. <laughs> 당, 당연히 감사 받아야죠.
당연히
감사 받는 거죠.
<laughs> 예.
그걸 거부하면 말이 안 되고 그 국감에서 이제 따지겠다라고 하는 건데 오늘 청문회에 안 나간다. 그 불출석 이유가 뭐 지난번 오월 달에도 한번 불렀는데 그거하고 똑같았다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우리 법관은 법과 양심에 따라서 재판한다는 헌법 규정이 있기 때문에 재판에 대해서 여차저차 묻는 것은 이 헌법 규정 위반 취지가 있, 소지가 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못 나가겠다 이런 이야기죠. 그런데 어, 지금 국회가 국민의 뜻을 대의해가지고 국민들이 궁금해서 물어볼 것이 있다고 지금 질문을 하고 있는데 내가 헌법 규정이 있으니까 답 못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굉장히 잘못된 거죠. 법과 양심에 따라서 판결하는 거 다 알아요, 국민들도. 그런데 이례적인 절차, 굉장히 이례적인, 모든 법조인도 저런 거 처음 봤다고 하는 그 이례적인 절차에 정치적인 동기가 있는 것 아니냐라는 질문을 국민들이 하고 싶잖아요. 지금 몇 달째. 그러면 본인이 나와가지고 아니라고 어깃장을 놓더라도 일단 국민 앞에 나와야죠. 그리고 거기서 자신 있게 본인이 그렇게 자신이 있으면 나는 절대 정치적 고려 없이 법, 법과 양심에 따라서만 했다. 이례적인 절차, 아, 나 열심히 일해가지고 추고라 기록 읽어가지고 판결했다. 국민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해서 사회 갈등을 해소할 생각을 해야죠. 대법원장이. 본인의 안위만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이미 국민들은 불신하고 있고, 그리고 수많은 판사들의 염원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청문회를 하자는 게 뭐 무슨 누구를 망신, 망신 주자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사회 마지막 보루인 사법, 사법의 신뢰를 회복하자고 지금 하는 얘기입니다. 뭐 축구 경기하다가 심판이 자꾸 오심을 저지르면 그 심판 징계하자는 얘기가 관중석에서 나오잖아요. 그럼 그 심판들 전부 없애자는 얘기가 아니라 정상적으로 심판을 보고 있는 사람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오심을 하는 인간들을 징계하고 쫓아보내야 경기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법원도 마찬가지죠. 잘못 판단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정치적 고려를 하는 판사가 있다면은 내쫓아야 법원이 유지가 가능한 겁니다. 사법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절박한 마음으로 질문하는 것을 사법부에 대한 무슨 뭐 도전이니 삼권분립 침해니 이렇게 평가절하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요, 조희대 청문회 나오면 딱 그거 하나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지난번에 이재명 대통령 파기환송할 때 그때 김성환 평론가님 그 기록이 몇만 장인가 되는 거 아니었어요?
육만 장, 육만 장, 육만
육만, 육만요.
육만?
장에서 칠만 장,
네, 육만
칠만 장.
육만 장.
페이지.
그 한 뭐 한 이십 페이지짜리 주면서 이거 한번 읽어봐 너. 그래 낭독을 한번 시키는 거야. 그래 시간을 채. 너 지금 요 이십 페이지 읽는데 몇 분 걸렸는데 이거 곱하기 육만 장 너 어떻게 읽었어? 이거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 되게 웃기는 게 처음에는 어, 논란이 돼가지고 그 수사 기록 다 검토했냐. 그렇게 빠른 시간 안에, 그렇게 빠른 시간 안에 어떻게 그럼 선고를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대법원에서 아니 굳이 그거 볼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다 봤다고 했잖아요.
안 보고 해도 돼요?
그러니까 연구관들이 있으니까 연구관들이 해가지고 올리고, 그리고 그거는 사실관계를 다투는 게 아니었다.
기록을?
아니다. 대법원은 사실심이 아니지 않느냐. 법률심이기 때문에 안 봐도 괜찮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근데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계속 논란이 되니까 그 다음에는 기록을 다 검토한 것처럼 또 말을 슬쩍 바꿔요.
음.
이런 식의 태도들이 국민들한테 불신을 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대법원장이 국회 나오면 막 꺼질 것처럼 막 국회, 국민의힘에서 난리잖아요. 이거 뭐 독재라 그러잖아요. 근데 지난번에 김명수 대법원장 얘기 제가 말씀드렸죠. 김명수 대법원장 임성근 부장판사와 관련해가지고 거짓말했다고, 거짓말을 담고 있는 서면 답변서 제출했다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법사위에 김명수 대법원장 끌어다 놓겠다고 난리를 쳤어요.
예.
근데 그 부결됐거든요. 부결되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이 대법원으로 달려간 거예요. 막 가가지고 대법원 가가지고 일 인 시위하고 항의하고 난리친 거거든요.
음. 음.
자기들은 그러면 대법원장 국회 나오라 그랬어요. 대법원장 국회 나오면은 사법권 독립 막 침해되고 난리가 난다며요. 자기들이 그렇게 했던 건 생각도 안 하고 지금 대법원장은 훨씬 더 심각하잖아요. 지금 사법 독립이 흔들리고 있다고 국민들이 생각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그렇게 얘기했던 사람들이 지금 막 저렇게 호들갑스럽게 얘기하는 거 보면서 진짜 헛웃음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럼 청문회 안 나와. 그럼 국민들이 아 그렇구나 하고 이거 인정을 할 수 없는 불신의 상태는 점점 더 유지가 될 거고 점점 더 분노는 커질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사법부의 수장으로서 변호사님 잘 지적해 주셨듯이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뭔가 대책을 내놨나요? 그것도 아니에요. 지귀연 재판부에 법관 한 명 충원한다 왜 나온 게 도대체 뭐가 있냐고요. 이 불신 상태로 본인이 자리 지켜가면서 계속 끌고 나가니까 이거 뭐야, 뭐 조희대 왕국이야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본인은 이것을 불신 해소하기 위한 아무것도 안 하고 청문회만 출석 안 하는 거, 이거 정말 비겁한 행동 아닙니까? 전국에 있는 법관들이 오히려 부끄러워할 모습을 생각이 됩니다.
지금 조희대는 대법원 파기환송 그 의혹뿐만 아니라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한덕수 만났는가. 지금 그 부분에 대한 의혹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귀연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대법원 윤리감사실 다섯 달이 돼가는데도 아무런 걸 내놓지 않아요. 지난번에 뭐 민간인이 참여하는 뭐 감사위원회인가 뭐 한다고 하는데 최종적으로 감사위가
공수처 수사부
한
결과 결론을 보류시켰어요. 공수처 조사 결과를 보고 처리하자.
수사부가
그러면 감사위도 보류하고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게 원래 대법원의 의도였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윤리감사 한 오 개월 끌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감사를 뭘 했다는 얘기예요, 도대체. 지귀연한테 얘기만 듣고 말았다는 얘기입니까? 그 룸사롱 간 적이 있는지 없는지, 동행자가 누군지, 그리고 계산은 누가 했는지 확인은 제대로 한 겁니까? 근데 지금 감사위원회 회의 일곱 명이거든요. 외부위원이 여섯 명인데 감사위원회에 대법원에서 자료를 올렸을 거 아닙니까?
음.
이 징계를 줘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물어보기 위해서. 근데 감사위원들이 받은 자료 보니까 이거 판단이 불, 불가능한 자료를 받, 줬다는 거 아니에요.
이 얘기 뭐냐면 오 개월 끌어서 지귀연 일단 재판장으로 그대로 둔 상황에서 감사위원회에 제대로 된 자료도 안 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감사위원회가 공수처 수사 결과 보고 판단할래. 그렇게 얘기하면 일 심 끝날 때까지 지귀연이 판결하겠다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음, 음.
그 이게 스토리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지금 감사위원회에 나오는 얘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온 기사를 보니까 지금 나와 있는 사실관계만으로는 직무 관련성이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예.
이 얘기는 뭐냐면은 술집에 갔고 술을 마셨는데 그게 직무 관련성이 있어서 먹었는지 아니면 그냥 친한 사람하고 마신 건지 그걸 모르겠다. 이 얘기 같거든요.
예.
근데 그때 알려졌던 게 그때 동석했던 사람들이 변호사라는 얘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예.
본인의 법조 동료 혹은 후배.
음.
그러면 보통 변호사들이 판사와 술을 마실 때는 원하는 게 있을 때 마십니다. 그리고 본인이 직접 아니더라도 뭐 쿠션 먹인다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내가 내 사건 판사를 만나가지고 술 먹이고 이런 말이 안 돼요. 그건 아무리 이 대안의 공의가 떨어져도 그건 안 돼요.
예. 예. 그래도, 음.
그러니까 건너서 다른 사람이 뭔가 원하는 게 있어. 야, 너 그 판사랑 친하지? 한잔해.
음.
한잔하면서 얘기 좀 해줘. 그럴 수는 있단 말이에요. 충분히. 근데 그거를 모르겠으니까 공수처 수사를 기다려서 판단할게요. 지금 이런 식으로 책임을 회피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은 그동안에 오 개월 동안 어떤 조사를 했는지 과정을 밝히면서 얘기해야 돼요.
음.
우리가 나름대로 열심히 인터뷰를 해보니까 지금 하나 기사 한 줄 나온 게 여성 종업원은 동석하지 않았다는 것이 동석자의 진술이다. 요거 하나 나왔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평론가님 말씀하셨듯이 술값은 누가 냈고 그다음에 참석한 사람은 누구누군데 그 사람들이 술을 마시게 된 경우에 이러하고 그때 대화 내용은 이랬고 지귀연은 그 다음에 다시 만난 적은 없고 등등등 사실관계를 더 얘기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연구했지만 우리는 강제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무슨 영장 받아가지고 통신 뭐 조회를 할 수도 없고 핸드폰 뺏을 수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는 건 요 정도지만은 의심은 드니까 공수처 수사 결과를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가 돼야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중성적으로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너무 무책임하다는 거예요.
음,
문제는 이러는 사이에 시간이 간다는 거죠.
그럼요.
계속 지귀연은 윤석열 재판, 내란 재판을 하고 있는 거고, 가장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대통령 후보는 며칠 만에 그냥 파기환송시켜가지고 날리려고 하면서, 지귀연은 다섯 달 동안 윤리감사관실에서 뭉개다가 아, 좀 공정하게 민간인이 참여하는 감사위원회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넘겼는데, 감사위원회에서 감사위원 누구 눈치 보겠어요?
음, 음.
아, 우리는 책임 안 질래. 뭐 지귀연이한테 잘못 보이고 싶지도 않고 조희대 건들고 싶지도 않고 공수처에 해야, 넘겨야 되겠네. 아, 그러려면 뭐하러 감사위원 선정하고 그렇게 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두 가지가 문제가 있는데요. 첫째로는 사법부가 지귀연 뒤에 숨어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지귀연을 흔들면은 우리도 만약에 판결하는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되면 나도 비슷한 처지가 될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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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지귀연 앞세워서 지귀연을 일단 일 심까지는 버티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인사를 내면 되는 거니까 징계는 안 주겠다고 하는 의지를 확고하게 보여준 거나 다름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지귀연은 지금이라도 재판장에서 내려와야 돼요. 왜냐하면요, 판사가 재판하는 과정에서 거짓말하면 판사로 자격이 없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지귀연이 뭐라고 했어요? 재판 진행하는 과정에서 자기 의혹 제기가 있으니까 룸사롱에 갔었다는 의혹 제기가 나오니까 닷새 만에 난 삼겹살에 소주만 마신다. 삼겹살에 소주도 사주는 사람이 없다. 그랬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룸사롱 갔었고 만약에 가서 술 한 잔이라도 마셨다 그러면 다 거짓말 되는 거예요, 그거. 근데 그걸 만약에 갔다고 하는 사실이 확인돼도 문제지만 갔다가 그냥 나는 사진만 찍고 왔다고 지금 지귀연은 얘기하고 있다잖아요. 그것도 어이없는 해명인데 그걸 직무 관련성이 분명하지 않다는 이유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겠다는 대법원의 태도도 이해할 수 없고 나중에 가서 공수처 수사 결과 보고 얘기합시다, 얘기합시다 얘기하는 거는 결국은 사법처리 안 받을 거야. 이거 이 정도는 괜찮아. 라는 내부 판단을 하지 않고서는 저런 입장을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법원이 그동안 보여준 태도가 어떤 좀 합리적인 의심이 들 만한 의혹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잖아요. 민주당에서 계속 지적하고 국민들이 여론을 통해서 압박하니까 나섰다가 지금 같은 경우도 흐지부지 되고 음. 법원 개혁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계속 요구를 했지만 흐지부지 하다가 청문회 나오자 그러면 청문회에서 한번 밝히라고 하니까 또 안 나오고 뭘 어쩌란 말입니까? 정말 국정감사에서도 뭐 한다? 이거는 저는 정말 강력하게 법적 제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법부가 도대체 왜 이렇게 오만합니까? 언제부터 국민 위에 군림하는 걸 넘어서 조희대 왕국을 건설하라는 말까지 나오게 됐습니까? 전국의 법관 여러분, 이럴 때야말로 오히려 법관들이 들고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사법부의 불신을 해소하기 위해서 정말 양심 있는 법관들부터 목소리를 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저는 아쉬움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오만한 이유가요. 죄를 지어도 벌을 안 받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음.
부산이대인님, 검사는 검사 기소 안 하는 것과 같은 거죠. 검사도 구십구만 원에 했잖아요. 그러니까 술을 마셔도 나눠가지고 백만 원 이하로 만들어주고, 지금 조희대도, 지귀연도 그렇지만 창원지법의 김인택 부장판사라고 해 면세점에서 이렇게 그 가방 받은
음.
음, 음, 음.
사람 있잖아요. 이것도 관세청이 무혐의 처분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사는 죄를 지어도 무죄야. 뭐 혐의도 없고, 판사보다 조금 더 높은 김건희는 가방 받아도 무혐의고, 뭐 이러는 거 아닙니까?
네. 그, 그래도 우리 국민들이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막 기소돼가지고 재판받고 그런 모습을 봤기 때문에 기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 정말 간곡하게, 정말 간곡하게 부탁하고 싶은 곳이 공수처예요. 지금 공수처가 음. 실질적으로 우리 국민들 마음속에 뭘 했다라는 메시지가 잘 안 보여요. 누구를 기소했다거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보이고, 기소를 해가지고 공수처에 의해서 누군가가 처벌받았다는 뉴스를 본 지가 한참 됐어요. 한참 됐어. 기억이 안 나.
도저히 이 존재감이 없는데 지금 열심히 검찰개혁을 하는 와중에 공수처의 역할론에 대해서 여러 가지 토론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형국에서 공수처가 지금에도 무기, 무기력한 모습을 계속 보이면은, 아니 예를 들어 가지고요, 이런 사건에서 기본이 뭐예요? 직무 관련성 아까 얘기가 나왔는데 누군가가 판사가 누군가가 술을 마셨대요. 그러면 그 술이 직무 관련성 있는지 없는지는 사전에 술 약속 잡을 때 무슨 얘기를 하면서 잡았는지가 제일 중요 핵심 포인트고 기본 아닙니까? 그럼 휴대전화를 압수수색해가지고 무슨 연락을 주고받는지부터 털어야 돼요. 근데 공수처가 지귀연 핸드폰 뭐 압수수색하고 이런 얘기 들은 적 있으세요? 전혀 없어요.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사안에서조차 존재감이 없으면 공수처 문 닫으라는 얘기가 진보 진영에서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럼요.
이게 사법개혁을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이걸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보고요.
예, 예.
그냥 제가 팩트만 몇 가지 말씀드리면 좋겠는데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칼럼에 나온 것도 제가 이제 메모를 해놓은 거예요. 미국에서는 스물두 개 주에서 판사를 직접 선출로 뽑습니다.
어, 어, 어.
그리고 나머지 주에서는 정부와 의회가 임명권을 가지게 되고요. 프랑스는 법관 징계기구인 최고 사법관 회의에서 어, 징계 여부를 결정하는데요. 열다섯 명 중에서 판사들이 선출한 법관이 여섯 명이고 나머지는 외부 인사고요. 그중에 여섯 명은 대통령과 의회가 지명한다고 합니다. 독일은 행정부하고 입법부로 구성되는 법관 선출위원회가 법관 임명권을 갖고 있고요. 영국은 비법조인이 위원장을 맡고 있는 법관 인사위원회를 두고 있다고 합니다. 열다섯 명 중에서 판사 여섯 명이고 다섯 명은 일반 시민이 맡고 있다 그래요. 근데 내란전담 재판부에 국회가 추천할 수 있는 사람이 추천위원회에 들어갔다 그래가지고 그 난리를 치고 있잖아요. 마치 이게 또 이것도 또한 세상에 꺼질 것처럼 얘기하는 거, 이것도 맞지 않고, 이제 감사위원회 지금 얘기하는데 감사위원회도 사실 실질적인 감사 권한이나 아니면은 어 징계를 수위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없는 것 같거든요. 이번 기회에 사법개혁 안에 이런 비슷한 내용들을 집어넣었으면 좋겠다 싶어요.
그 저는 언론이 좀 어이없는 주장을 안 했으면 좋겠다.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법원을 압박한다고 하는데 사법개혁 뉴스 한번 찾아보십시오. 몇십 년 동안 진행된 음. 내용입니다. 예? 시대에 맞지 않는 판결이 자꾸 나온다던가 혹은 법관들의 특혜가 너무 심한다던가 법조 비리에 대해서 제대로 견제할 수 없는 자료가 없다던가 이거 그동안 사실 찾아보시라니까요. 제가 그때 서울 고법의 부장판사 구속됐을 때도 그때도 사법개혁 난리 났었고요. 그 전부터도 계속 나온 내용입니다. 그건 뭡니까? 유권자인 국민, 나라의 주인인 국민 위에 군림하는 어떤 권력도 있을 수가 없다. 다만 사법부가 거기에서 너무 예외적으로 존재했기 때문에 개혁을 해야 된다는 움직임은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언론에서도 이걸 특정 정부와 특정 정당이 밀어붙인다는 쓰면 안 되고요. 오히려 그동안 윤석열 정부에서 이게 후퇴했었다. 이렇게 보는 게 저는 정확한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S.